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그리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그 말도 있죠. 오는 주먹이 고와야 가는 주먹도 곱다. 마크 에이지 리턴즈 투 칠 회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저희를 주먹으로 때리신 분들이 계셨죠?
그랬죠.
기억하십니까? 네, 중력국가, 그리고 멋사국가, 만득국가.
오케이.
자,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오는 주먹이 고와야 저희도 가는 주먹이 곱게 가지 않겠습니까? 네, 기억하십니까? 자, 이 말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플레이 아주 재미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정.
오케이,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그러면
어, 이쪽이 아니었나?
여보세요. 뭐야, 다 마이크 꺼져 있어. Hello? Hello, check check. Hey, everyone. It's not mic. 여보세요? 뭐야? 뭐 다 마이크 꺼져 있는데? 여보세요?
독특하게 유니크.
아야.
<laughs>
뭐
깜찍하게 루이루나.
어?
왜, 왜 없어?
아, 터졌다.
왜, 아니, 아니, 잠깐만, 뭐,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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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터졌다니요. <laughs> 아, 여기서 뭐 보시면서 터전, 자, 뭐, 뭐, 뭐예요? 해봐요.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네, 다시 들어올게. 다시 들어올게.
다시요?
다시 들어올게.
아, 네네.
아, 뭐 준비한 게 있나
다들
네네네.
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여.
다시 들어올게. 다시 들어올게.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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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다시 꺼요, 다시 꺼요, 다시.
오케이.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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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여보세요?
독특하게 유니크.
와!
깜찍하게 루이루나.
님은 어디 있는데요? 안 보여요.
지금 사막에서 횡단 중입니다.
<laughs> 오케이, 다음 거, 다음 거. 뭐, 해봐. 마이크를 끼고 해봐, 빨리.
성숙하게 타라.
좋아, 좋아, 좋아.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이게 계속 쳐.
케이크 장인 와우 등장.
등장!
깐진 깐진하게 단백질 없는 콩.
와.
와!
와,
뭐, 아, 나 뭐, 뭐.
아,
어, 뭐야.
뭐.
터졌다.
<laughs>
아,
어, 달려.
아니야, 훌륭, 훌륭했어.
와,
내가 볼 땐 훌륭했다. 와.
와.
오케이, 리스펙, 리스펙. 와.
<laughs>
상상도 못했네, 그냥. 들어서 갑자기 그냥, 오, 뭔가 했네. 어.
<laughs> 아, 쪽팔려.
<laughs>
리스펙.
아, 리스펙, 리스펙, 진짜로. 어, 와. 어, 이거, 이거 누가, 누가, 누가 하자고 했었어요, 이거.
다들 바싹 긴장했을 겁니다. 다 같이.
다 같이?
콩님.
<laughs> 아, 잘 준비했네. 이야. <laughs> 근데 들어오자마자 마이크 다 꺼져 있길래 어, 무슨 일 있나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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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울었다.
<laughs> 아, 웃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오늘 일곱 가 일단 감자 좀 가...
아, 쪽팔려.
잠깐만 님들! 저희 네더레벨 육십 개인데 저는 백 호로 가고 싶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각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그 시커먼 거 그거 사도 돼요?
시꺼먼 거?
그 뭐지?
하데스요?
그 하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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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커먼 거.
하데스나? 고고고고.
맘대로 하십시오.
네네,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력님 채팅 좀.
오케이 확인해볼게요. 보자 보자. 어, 이거 낚시 확률 알아봤는데 연어가 이십오 퍼센트고 복어가 십삼 퍼센트인데 가격 인챈트 저건 얘기했었고, 케이크도 계산해봤는데 삼 점 어...
<laughs>
어...
장문.
뭐, 아, 전 진짜 세 줄 이상 못 읽겠어요, 콩님. 죄송하지만. 아하. 벌써 식은땀 흘려요. 잠깐만, 에어컨 좀 틀어야겠다. 와. 와, 그냥 장문 보자마자 식은땀 생기네. 아, 깜짝이야.
아, 예.
근데 케이크가 더 좋을 것 같다는 얘기죠.
그러실 때.
어쨌든 결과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네네네.
그 계산의 오차범위는 어느 정도죠?
네네네.
오차범위요?
예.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오케이. 그러면 케이크로 전향해봅시다. 오케이.
네.
오케이, 케이크로 전향해보고. 자, 그러면 어... 뭐야, 우리 팔천만 원 있는 것 같은데 내 눈이 잘못된 거겠지? 음, 잘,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겁나 많네, 우리?
돈이
와, 우리 그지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팔천만 원? 이야, 뭐야.
중력님 돈 좀. 어.
그,
<laughs>
아, 저 여, 여쭤볼 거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자, 잠깐만, 잠깐만.
그,
일단은 그 뭐야, 레님부터. 레님 여기.
네. 예이.
레님 어디 있습니까?
저 일곱가 가는 텔레포트 장소.
오케이, 일, 오케이, 일곱 가로 갈게.
예.
네, 다들 죽어가.
잠깐만, 오면서 오면서 머싸만주도 한가득 사와요. 머싸만주도 이제 다 먹어가네. 잠깐만, 그 좋아.
예, sir, sir.
콩 콩님 뭐 어떤 거 말해보세요 이제.
까먹었어요.
오케이, 까비 까비. 자, 레님 여기 여기 여기.
예?
오케이.
오.
그거 나 그 <laughs> 잠깐만, 그럼 저도 그러면 지금 중앙 가서 사올게요.
오, 천만 원.
같이 갑시다, 레님. 혹시나 죽을까? 근데 나도 갑옷이 없네. 죽, 죽으면 큰일 나는데 지금? 죽지 않겠죠?
괜찮아요.
네, 괜찮겠지. 잠깐만. 맞아, 님들 그때 체력 다 먹었죠?
네.
네네네.
예.
네.
잠깐만, 우리 오늘 돈 있는 거로 그러면 잠깐만 공격력 먹을까? 아니야, 이거 체력이 무조건이야. 내가 볼 땐.
공격력.
체력, 체력.
체력부터 키우고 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체력, 체력.
다음에 하죠.
<laughs> 체력해야 돼, 체력해야 돼. 내가 어제 저번에 두드려 맞아보니까 보호 십육의 의미가 <laughs> 진짜
<laughs>
맞아요.
체력, 체력이 높아야 돼. 체력이. 공격력 님 때리기도 전에 죽어, 이거 내가 볼 땐.
어머, 깜짝이야.
깜짝 놀랬지. 자, 갈게요. 잠시만요. 그러면 보자. 천만원짜리 메뉴 보자. 보자. 시민 스탯 체력창 이천만원. 오케이, 이천만원 구매했음.
우와.
이야, 체력 겁나 많아. 잠깐만, 네 개씩 주면 되나요 지금?
야.
다섯 명 맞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우님, 와우님 뒤에. 하나, 둘, 셋, 넷.
네, 네.
오케이. 자, 저 보는 분들, 저 마을에 있을 테니까 보는 분들 말씀해 주시면 돼요. 머싸만주랑 르에님 그 낚싯대 어떻게 돼서 강화? 성공, 성공?
낚싯대요?
예.
성공적입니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잠깐만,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경험치 쿠폰도 몇 개 사요, 르에님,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예.
르에님 말 타고 갔죠, 딱 봐도.
<laughs>
르에님 나가 일부러 나가고 싶어 하는 게 딱 봐도 말 타고 싶어 갖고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완두콩님, 콩 여기.
들켜버렸다.
하나, 둘, 셋, 넷.
네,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유니크님.
와우.
유니크님 체력이 없어.
네.
밥을 먹고 다녀.
아, 음.
마음이 아프군. 잠깐만. 다라님은 지하에 계신 건가?
어? 음.
아니, 저 여기 이국가 지하로
지하.
이곳가? 그, 잠깐만.
어쨌든 지하. <laughs>
그러면 제가 그럼 이곳가를 가, 자, 어, 어떡하지? 잠깐 고민, 잠깐만. 그럼 내가 이곳가를 갈게요, 지금. 아, 머사만주가 없으니까 배고픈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세 개 있는데
어?
이게
찾았지롱?
아,
아! <laughs> 뭐야, 신님 왜 저래? 신, 신님 지금 관심 받기 원하지? 아, 아, 아니, 아니. 잠깐만. 내가 여기 올라온 이유가 있을 거야. 맞아, 경험치 쿠폰을 사러 왔어. 근데 십만 원짜리잖아. 생각보다 엄청 싸네. 잠깐만, 신님이 내 돈을 가로채려고 하니까 이거를 방지해서 좋아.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좋아. 그 다음에 십만 원짜리로 좋아. 오케이. 그 다음에
아, 맞아. 오늘 돈이 우선이에요. 경험치가 우선이에요.
어, 둘 다 우선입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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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어, 가방이 꽉 차서 만주를 못.
뭔 돈, 뭔 돈, 뭔 돈. 잠깐만. 신님 왜 그러시지? 잠깐만, 신님이 좀 빡친 것 같은데. 저기요. 잠깐만, 저, 저 운영자 방 좀 갔다 올게요. 왜 날, 날, 왜. 저기 신님.
예.
불만 있으신 말로 하세요. 왜 그러세요?
님,
예.
그, 신발에 클라우드 달려 있습니까?
안 달려있는데요.
정말요?
예. 바지에 클라우드, 바지에 클라우드 붙어요.
낙서 안 받는 거, 바, 아, 그래요? 바지에 클라우드 있는 거 있어요?
아니, 없어요. 저 지금 상체랑 바지가 없어서 지금 사러 왔어요.
아, 그래요?
왜요, 왜요?
아니에요. 놀이기구 태워줄래 했는데 안 되겠다.
와, 그럼 신님. 아니, 신님이 좀 인친도 좀 해줘요.
네.
좀 돈도 좀 많고 한데.
전 돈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와, 그니까 구애받지 않으니까 저거 좀 사주면 되죠.
전, 전 아리따운 여성, 아, 튀야!
자, <laughs> 터졌네. 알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장님, 두 번 말 안 할게요.
네. 네.
화이팅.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여섯 개, 여섯 세트죠? 그러면 잠깐만, 여섯 세트일 거예요, 분명. 여섯 세트일 거예요, 분명. 그쵸? 여섯 세트. 오케이. 사백만 원 걸어주세요.
네.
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백, 오, 사백만, 오, 사백만, 오, 사, 백, 마, 후, 사, 백, 마, 후, 사, 백, 사, 백, 사, 백, 후!
화이팅. 잠시만요. 따.
오케이, 반장님 더 사올게요!
<laughs> 네.
<laughs> 반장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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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뭐야, 비가 내리네?
아.
오, 비 내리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오.
와, 비도 내리는구만?
요.
요호호호호호호호.
네, 요.
아, 뭐야, 날카로운 뽀검 파는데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날카로운 뽀검은 뭐, 그, 그거 아니야. 그거 만들 수도 있어. 그거 맞아. 음. 잠깐만, 여기서, 어, 칼, 어, 아닐걸? 잠깐만, 칼을, 칼을 이렇게 네 자루를 샥 사는 거지. 좋아. 그러면 칼 한 자루, 두 자루, 세 자루, 네 자루. 크, 기가 막혀요, 그러면. 그러면은 갑옷을 한 세트 더. 좋아. 갑옷을 하나, 둘. 저희 개쩔자? 저희, 어? 돈 벌어서 막 인챈트도 합니다. 부럽죠?
네.
오케이. 자, 갑니다. 잠깐만. 그럼 여기 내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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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네.
그러면 두 세트, 세 세트니까 삼백만 원. 어, 사백만 원 넣을 뻔했어. 오케이. 그러면 확인해보지. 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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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쓰리. 와! 아니!
아니.
아니, 역시 신에서 아, 우리 아까 국가문이 갔다 왔는데, 와, 그냥 리치건 뽑았다고. 와.
<laughs>
와, 이럴 수가. 어마어마하구만. Wow.
와우.
Wow. It's awesome.
와우. <laughs> 오늘 여기에 다 쓰는 건가요, 저는?
Wow. <laughs> 좋아. 좋아. 어, 갑옷 이거 지르고, 내가 이거 건축본을, 잠깐만. 잠시만요. 국가원 얘기 잠깐만 하고 올게요.
네.
네.
그, 그 르에님이랑 콩님 그 레벨 쿠폰 드시고 지금 낚시해 주시면 돼요.
예.
예.
오케이.
콩님 여기요.
그 혹시 인챈트 포션은 제가 한 번에 님들한테 맞아도 될까요?
오.
어, 뭐지?
님들한테 인챈트 병으로 맞아보고 싶어요. 아, 잠깐만.
에?
네,
말이 좀 어감이
에?
금방 해드릴게요.
이상하네. 어, 좀 그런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네, 금방, 네, 네, 어쨌든 금방 해드릴게요.
때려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인챈트 하고 올게요. <laughs> 자, 오, anti-venom, 보퍼, regeneration, 하하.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 정도의 무너질 반장님이 아니야. 그래. 반장님은 내 유튜브에서 이씨도 한번 했다고.
화이팅. <laughs> 아, 그런 적이 있었나요?
아하. 슬로우. 아, 아니, 아니, 아니. 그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돌려볼까 했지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보세요, 트리님.
음.
네네.
저 이거 디씨 해줘요. 저 삼백만 원에 한번 할래요.
음, 싫어요.
아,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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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많이 해드리면 제가 뭐 서비스가 있을 수 있는데, 처음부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와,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그럼 잠깐만, 많이의 기준이 뭐죠? 이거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알죠?
어, 특정 국가 왕께서는 팔천만 원을 날렸죠.
팔, 팔천만 원이 존재한다고. 팔천만 원, 그래, 여기에 지, 질러요, 이거를? 자, 그래서, 그래서 리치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탈출만 엄청 나왔죠. 네. 아, 안 나왔어요.
와, 이 게임 거의 사기 게임이잖아요, 이거.
아, 그런데 좋은 점 있죠. 그분이 팔천만 원을 질러서 지금 리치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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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정보 감사합니다. 오케이. 님들,
또, 네.
네.
저거 인챈트 상점, 저 무기 인챈트 상점 국가원분들 이거 뭐야, 그 저 트림한테 물어봤는데 누가 팔천만 원 지르고 갔다길래, 근데 리치가 안 나왔다더라고. 저기 리치가 많다는데 저 몇 번만 해보면 안 돼요?
하세요.
저 뭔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덟 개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으면 나는 뽑을 수 있을까?
보세요.
잠깐만. 음, 이거 굉장히 애매한 문제군. 음.
팔천만 원이면 열여섯 번?
어, 공격력이 몇 개야?
아니 근데 팔천만 원 있는 게 더 소름 돋네. 우리 전재산이 팔천만 원 아니었어요?
그니까요. <laughs>
<laughs> 반장님!
네.
인챈트 다 돼가나요?
네, 거의 다 돼가요.
오오 뭐야 뭐야 뭐야. 자, 보호. 그리고 와, 바지 좋다, 바지 좋다, 바지 좋다. 자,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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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ftness.
와.
와, 이거 더럽게 안 붙네 이거 진짜. 와, 투리님 결전의 날입니다.
네, 얼마를, <laughs> 얼마를 지르시겠어요?
아 잠깐만, 아, 나 이십만 원. 잠깐만, 트리님 혹시 이십만 원만 꺼줄 수 있어요? 제가 삼천오백만 원 갖고 왔었는데 실수로 가방 사러 이십만 원 써버렸어요.
<laughs>
이, 이 이십만 원만 꺼, 이십만 원만.
알겠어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가방을 샀네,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총 일곱 회인가요?
지금, 어, 얼마 주신 거죠?
네. 삼천오백만 원이죠. 삼천사백팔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 디씨 받은 거죠, 거의.
네, 네, 일곱 번 뽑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요. 아까 뭐 많이 걸면 뭐 그런 거 있는데 팔천만 원부터인가요, 혹시?
<laughs>
<laughs> 아, 뭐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어, 뭐 어떻게.
네, 더 뽑아보세요.
아, 알겠다, 알겠습니다. 바닥! 바로다! 아! 아, 무슨 마가리트 같은 게 나왔네. 음, 자. 바닥! 오호, Swiftness. 자. 나왔죠! 아하, 잠깐만요. 이거 중복 나오는데요?
어? 원래 중복도 나오나요?
네네, 그럼요.
아, 리치야! 아, 잠깐만. 이거 터졌다. 잠시만. 잠시 집중해야 돼. 잠깐 집중해야 돼. 진짜 집중해야 돼. 아, 잠시만. 잠깐만. 지금인가? 쓰리, 투, 원, 빠. 오케이, 나왔다. 나왔어. 나왔을걸. 나왔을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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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와, 떴다! 리치! <laughs> 자, 한번 나와. 자, 날카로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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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날카로움, 너! 아, 보보. 그래, 보보도 괜찮아. 와, 떴다. 어떻게 드리님, 어떻게, 뭐?
책은 다 가져가셔도 되고요. 지르고 싶으신 책이랑 무기 주시면 질러드립니다.
아, 네, 여기 하데스의 낫에 리치 하나 넣어주세요. 저 드림 뭐 어떻게, 뭐, 한번 뭐, 어떻게, 뭐, 음, 뭐, 보너스 돌려, 돌려, 돌림판.
알겠습니다. 오, 오천부터 <laughs> 한번 서비스 드릴게요.
아, 오천부터요? 아, 그렇구만.
네.
여기 또 포인트 적립 되나요, 혹시?
네, 어, 정립이요?
아, 포인트 적립은 안 되나요?
<clears throat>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음. 바자에 어떻게 되셨죠? 신발?
아이, 깜짝이야. 이.
아, 여기에 있어요.
아, 오케이, 여기 나왔구만, 나왔구만. 보호포. 아, 이거, 야, 너브라.
어?
너 혹시 보호포에 swiftness랑 하이 점프 붙은 거 있냐?
신발 그런 게 뜨긴 하니?
아, 나 그거 진짜 그거 갖고 싶은데 그거 더럽게 안 뜨는 것 같아. <laughs>
그거 아마 안 될걸? 아예 안 뜨는 걸로 아는데.
아, 레알? 아, 극한의 확률 하나 떴으면 좋겠다. 야, 너브라. 너 지금 인챈트 알았지?
어.
너브라, 너 이거 그 칼에 인챈트 했냐? 개척자 무기에?
했지, 했지?
아, 너 얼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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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공했어?
나 아직 리치는 못 받고 날카로운 파이브랑 화염 투.
날카로운 파이브 있어?
어, 나 집에도 날카로운 파이브 책도 있는데.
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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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살게.
얼마에?
너 얼마에, 얼마에 팔 수 있냐? 내 집에 전재산 보고 올게. 나 아까 전재산 들고 왔거든. 근데 여기서 일곱 개 깠는데 하나 나왔어.
날카로운 파이브?
어, 나, 아, 날카로운 파이브 안 나왔어.
날카로운 파이브 나 세 개가 있을걸?
세 개인가 있다고?
왜냐면 내가 인챈트 팔천만 원인가 태웠거든, 지금까지.
와, 너블왕님. 저는 진짜 평소에 너블왕님을 진짜 항상 존경해왔어요, 진짜로.
잠깐만, 너희 국가의 그 특산품은 피잖아.
네.
맞지? 경험치잖아. 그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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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럼 경험치 두 개랑 교환을 할까? 그 피, 피 두 개?
경험치 두 개요? 아우, 너무 양아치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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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 알겠습니다.
아, 이거 뭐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혹시 돈으로는 뭐 어떻게 파실 생각 있나요?
돈 얼마 줄 건데?
그 얼, 얼마 원하시는지 알아야지 저희가 피땀 노력을 흘리면서 진짜 어떻게 뭐 마련을 해봐야 되겠죠.
사실은 오백만 원으로 뽑은 거니까 적어도 천만 원은 받아야 되지 않아?
적어도 천만 원이요? 오호.
그치? 왜냐면 내가 오백 주고 뽑은 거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제가 어떻게 오백만, 천만 원 마련을 한번 해, 해, 해볼게요. 제가 빚을 내서라도. 혹시 그럼 너블님, 혹시 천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어요?
어.
미친 소리 할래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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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진짜 나름 개인적으로 진지하게 고민해본 결과예요. 그게 너불왕님이 이제 돈이 가장 많으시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 저 진짜 천만 원 갖고 올게요. 그 지금 중앙선생님 딱 기다려봐요 진짜. 아, 너불왕님 나 이백만 원 있어요.
이제 인챈트 좀 뽑고 있어서 이백만 원을 뭐 어쩌라고요?
이백만 원. 아, 육백만 원 있어요. 육백만 원. 지금 십만 원짜리 다 합치면.
이백만 원을 뭐 어쩌라고요? 아, 그걸로 뽑기 해서 뽑으세요. 날카로 빨리 어쩔 수 없네요.
아, 제가, 제가 나머지, 나, 나머지, 나머지 그러면 제가, 제가 오백, 오백만 원 드릴 테니까 그거 뭐 혹시 그런 거 가능한가요?
예. 예.
제가 뽑은 인챈트 책가에 책이, 책이랑 플러스해서.
아, 리치 아니면 안 받아요. 죄송합니다.
아, 저 진짜 좋은, 좋은 거 많은데 진짜 님 막 헤르메스 사면은 막 보호 붙일 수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보 있어요.
스위프네스 쓰리.
예.
그럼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 팔, 저 팔천만 원 질렀다니까요.
팔, 팔, 팔천만 원이요? 아, 그, 네, 진짜 좋은 건데 진짜. 어, 나 이거 진짜. 오.
저 잠깐만요. 금방 올게요.
아, 너브랑님, 저 진짜 너브랑님 필요해요. 갔네. 오케이. 어, 머사왕! 왜 그러는가?
저기 그쪽 국가원 분이 좀 심각한 말씀을 하셨군요.
어. 뭐, 뭐, 어떤 말, 어떤 말.
그러니까는 좀 그- 그 지나고 있었어요. 그냥 지나서 hi요 이랬는데 hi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쪽 국가원 분들 채팅 치는 걸 유심히 봤는데 어떤 분이 전 풀무장, 저 풀무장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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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 거기까지는 어, 그럴 수 있지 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전 풀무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해서 좀
잠깐만, 어떤 분이야, 어떤 분이야? 닉네임 불러봐.
잠깐만요. 닉네임
어, 마크 아이디 뭐야?
에스더블유더블유오더블유 언더바.
에스더블유오더블유. 아, 잠깐만. 지금 크나큰 잘못을 했네.
와,
내가 불러볼게. 하, 진짜 어떻게 많은 잘못을 했네.
와,
자, 내가 불러올게. 잠시만요. 저기요, 와우님.
응? 네?
혹시 풀무원 드립 와우님이 친 거 맞아요? 에스더블유바?
예?
일단은 비상대책위원회 소집됐거든요. 저기 통화방 오세요. 와, 통화 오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떻게 되신 거죠?
와우님, 이거는 진짜 중대한 잘못을 한 거예요. 이거 지금.
이- 그 국가 국가 간 차원의 잘못이거든요, 이 정도면.
이게 풀무원, 풀무장이 이게 지금 진짜 어마어마한
네?
와, <laughs> 와, 진짜 허용되지 않는 드립선이에요.
차이예요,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니, 풀무원이라니요, 풀무원.
네?
진짜 다른 것도 아니고 풀무원?
와,
저, 도대체 어떤, 어떠한 생각 베이스로 그 풀무원이란 말을 뱉으셨죠?
어, 네?
진짜 큰 잘못이에요, 이거는.
풀무원이라니. 와, 풀무원. 어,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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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이유였죠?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어, 제, 제, 제가 푸- 풀무원을 좋아해서.
네.
와,
와, 이걸, 이거를, 잠깐만, 스폰 받았죠?
잠깐만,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얼마 받았어요?
어,
아, 언급을 해버리네.
아, 이거 중력 중력왕님께서 어떻게 잘 이거 휴, 휴지 해주세요.
아, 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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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좀 이따 잘 토닥이겠습니다. 이거 진짜 이런 국가 간의 사태가 발생한 거에 대해서 진짜 진심으로 사죄 말씀드립니다.
아, 정말 큰 실망했네요, 풀무원에서.
와. 아, 풀무원이라니.
와,
저,
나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예. 와, 이거
와!
와! 그런 말 하면 진짜 국가의 기상을 낮추는 그런 말을.
뭐 왕님이 어떻게 국가, 어, 잘.
자, 아니 근데 머사왕님 혹시 어디 계시죠?
예. 저, 저, 저 국가 안에 있는데요?
저 지금 그쪽 국가를 할 때 오백만 원만 주시면 안 돼요?
뭔 소리예요?
아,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머사왕님 돈 많으시잖아요. 저희 풀무원 하는 거 안 보여요? 좀 맛있는 따뜻한 밥이라도 좀 먹이려고 진짜 어, 어떻게 해서든 안 가지마는 거?
그래, 그럼 달걀 있어요?
달걀 없어요.
제가 그냥 돈을 드릴 수 없잖아요. 뭐, 뭐, 뭐라도 약간.
아, 왜 우리 팀인데?
아, 그게 아니라 국가원들 눈치가 보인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몰래 몰래 머사야 몰래 갖고 와봐. 어차피 우리 같은 팀인데.
아, 근데 오백만 원은 솔직히 저희도 큰 돈임.
아, 머사야 너 돈 돈 많은 그거라며.
근데 지, 지금 상태에선 좀 큰 돈이에요, 형님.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오백만 원이 없어?
예, 지금 그지예요. 아, 그럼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럼 혹시 뭐 뭐 뭐 뭐 뭐
형님, 그 신의 열쇠 알아요?
신의 열쇠 몰라. 어, 있어 있어.
모르죠?
어, 있어. 신의 문서.
신의 열쇠 있어요?
신의 문서 있어.
신의 문서 쓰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어, 어떻게 어떻게 쓰는데?
그거 마구간 반대편 건물 삼 층에 올라가면은 신의 열쇠로 바꿀 수 있거든요.
잠깐만, 마구간 건물 반대편?
네, 제가 빠르게 얘기할게요. 마구간 반대, 마구간 반대 건물 삼 층에 그 검은 엔피씨가 있는데 그 사람한테 바꿀 수 있고, 그 바꾼, 바꾸면 신의 열쇠로 얻는데, 신의 열쇠를 이제 중앙 그 회의장 일 층 계단 뒤에 검은 블록이 있는데 그거 하면은 경험치 만이랑 네더별 이렇게 줘요. 그 열쇠를 가지고 거기 가서 하라고요.
엔피씨가 있어? 어.
이거 그냥 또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어?
어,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어? 그 마크에이지, 마크에이지 그 정보충들이 와서 이제 그냥 알려주네 이런다고요.
어. <laughs> 아니 같은 팀인데 뭐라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적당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머싸가 알려주고 싶어도 못 알려주잖아요, 님들 때문에.
아, 그냥 알려주는, 그냥 알려주면 막 뭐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 알, 조금씩 알려주는 거죠. 그거는 눈치 없죠.
아, 아니 아니야. 근데 머싸야, 근데 그런 거 진짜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 같은 팀이야 머싸야. 그래서 지금 회의장 쪽으로 가서. 회의장에 어디 있어?
일 층, 일 층 계단 뒤.
일 층 계단 뒤? 어, 있어 있어. 이거 열쇠 스킬. 오! 오!
이제 분위기 잡은 다음에 알아서 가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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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고링.
수고링. 잠깐만. 와, 실더랑 네더별 열 개랑 경험치 만? 잠깐만. 봉인의 관리자가 남기는 말, 이거 뭐야? 미안하군. 아직은 때가 아닐세. 봉인의 힘을 약화시켜야 하지만 사신수야, 사신수와 흑령의 봉인을 풀 수 있는데 그러려면 아직 시간 좀 더 걸린다네. 아, 이게 뭐야. 사신수와 흑령의 봉인을 풀 수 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려야 된다고? 준비를 마치면 신님에게 말을 해둘 터이니 그때 필요한 재료를 들고 찾아오게나. 상자에 들어있는 거 미약하지만 개척자에게 자네들을 주는 수만. 미약하다뇨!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이거 뭐야. 흑령의 봉인된 게이트 이거 뭐야.